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아애가 2장 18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의 마음이 주를 향하여 부르짖기를 딸 시온의 성벽아, 너는 밤낮으로 눈물을 강처럼 흘릴지어다. 스스로 쉬지 말고 네 눈동자를 쉬게 하지 말지어다. 초저녁에 일어나 부르짖을지어다. 네 마음을 주의 얼굴 앞에 물 쏟듯 할지어다. 각 길 어귀에서 주려 기진한 내 어린 자녀들의 생명을 위하여 주를 향하여 손을 들지어다 하였도다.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주께서 누구에게 이같이 행하셨는지요. 여인들이 어찌 자기 열매 곧 그들이 낳은 아이들을 먹어오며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어찌 주의 성소에서 죽임을 당하오리이까. 늙은이와 젊은이가 다 길바닥에 엎드려져 싸우며 내 처녀들과 내 청년들이 칼에 쓰러졌나이다. 주께서 주의 진노의 날에 죽이시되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시고 도륙하셨나이다. 주께서 내 두려운 일들을 사방에서 부르시기를 절기 때 무리를 부름같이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진노하시는 날에는 피하거나 남은 자가 없나이다. 내가 낳아 기르는 아이들을 내 원수가 다 멸절하였나이다. 아멘. 최후의 심판은 종말과 심판의 때에 있습니다. 그러나 인류의 역사 중에도 혹은 한 사람의 인생 중에도 심판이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오랜 동안 우상숭배와 교만으로 인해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받고 있습니다. 포악하고 강포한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 성을 무너뜨리고 잔혹한 살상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이 참혹한 심판 중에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하나님 외에는 이 무서운 심판을 멈추실 분이 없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인생의 무서운 징벌이 임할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예레미야를 통해 이것을 배웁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 마음을 쏟아야 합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었습니다. 밤낮으로 눈물을 강처럼 흘렸습니다. 자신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서 물 쏟듯 했던 것입니다. 내가 어찌할 수 없는 기가 막힌 상황에 처해 있습니까? 슬픔과 고통과 아픔이 가득하십니까? 원망과 미움이 가득하십니까? 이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마음을 물처럼 쏟아 놓으십시오. 그때 하나님께서 위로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마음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인생의 무서운 징벌이 임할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20절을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주께서 누구에게 이같이 행하셨는지요? 여인들이 어찌 자기 열매 곧 그들이 낳은 아이들을 먹으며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어찌 주의 성소에서 죽임을 당하오리이까?
예레미야는 여호와여 보시옵소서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예레미야는 기가 막힌 상황 속에서 여호와여 보시옵소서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바라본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여인들이 자신이 낳은 아이들을 먹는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제사장과 선지자들이 성전에서 죽임을 당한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젊은이와 늙은이들이 다 길바닥에서 엎드려졌다고 말했습니다. 처녀들과 청년들이 칼에 쓰러졌다고 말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상세히 고통스러운 참혹한 실상을 낱낱이 아뢰었던 것입니다. 이 모든 상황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진노의 날에 긍휼히 여기지 않으시고 죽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날에 피하거나 남은 자가 없었습니다. 아이들은 원수들이 다 멸했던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이 모든 일의 시작은 하나님께로 시작된 것임을 알았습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심판을 멈추실 분도 하나님이심을 알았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배우는 것은 처참한 상황 속에서도 낙심하지 말고 심판을 끝내실 수 있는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극심한 어려움이 오면 기도조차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도 부르짖어야 합니다. 그 방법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저 간절히 주여, 주여 라고만 해도 괜찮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상황과 형편과 처지를 다 아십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십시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한 자는 결코 실망하지 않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처참한 상황 속에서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이 심판을 끝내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말씀 붙잡고 승리하십시오.